수상한 트럭이 눈에 띄었습니다.
어? 트럭은 뭐죠?
어딘지 바빠 보이는 트럭 주인을 따라 이번 대박의 정체를 조심스럽게 캐봤는데요.
어?
네.
그런데 거리 곳곳 상점을 들러 돈이 아닌 뭔가를 챙겨 나옵니다.
뭐지?
보물단지인 양 품에 소중히 챙겨 다시 트럭으로 돌아온 이 남자.
음.
도대체 뭐 하는 걸까요?
아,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칼 가위 갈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진짜 말 그대로.
이제는 추억 속으로 사라진 줄 알았던 전설의 칼갈이, 8년 경력의 대박집 되겠습니다.
전설의 칼갈이.
저 칼 갈고 싶은데.
매일 반평짜리 트럭을 몰고 다니면서 길거리에서 매출을 쑥쑥 올린다는 칼갈이 사장님.
아파트 단지에 오던데. 어.
음,
트럭 안에는 대박 가져다주는 갖은 도구들이 빼곡한데요.
좀 필요해요.
칼이 막 오래 쓰다 보면 이가 막 나갔잖아요.
칼이 무뎌지면 갈 수가 없잖아요.
네, 다쳐요, 잘못하다가.
칼이 막 넘어버리고 그런다고.
수도권의 칼은 모두 책임지고 있다는 이곳. 일단 그 실력부터 알아봤는데요.
음,
보이시나요?
와.
단숨에 날카롭게 잘 벼려진 칼날의 모습이.
부러지고 녹도 있고 이런 거 다 뺏겨서
이런 건 버려야 되지 않아요?
근데 칼이 좀 비싸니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부러진 칼도 직접 자르고 갈아 새로운 칼로 만드는 한마디로 칼의 장인 수준입니다.
우와,
끝이 아까 부러졌잖아요, 이게. 녹나고 이런 거 다 녹을 뺏겨내고 새로운 생명을 망가져서 못 쓴다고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새 생명을 불어넣어서 다시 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감성적이시다.
정말 이제 갓 산 것처럼 재탄생한 모습이죠.
우와, 와, 새 거 같아요.
이걸 잡고 이렇게 하면은
와, 무서워.
아무런 저항감도 없이 내려간다, 이게.
종이를 저렇게 써네.
다 했습니다. 예. 칼선이 무너진 거를 다시 날려가 새로 잡아드렸어요.
특히 칼가위가 꼭 필요한 음식점에서 칼갈이는 없어선 안 될 존재인데요.
아, 그렇겠다.
한 번 떴다 하면 한 소쿠리째 맡기는 게
맞아요.
얼마나 잘 되는가를 한번 썰어보시면 <laughs> 얼마나 잘 되는가.
당연지사.
어우, 다르죠?
아, 꼭 저런 데는 가야 되겠다.
죽이는데요. 이렇게 한번 갈아 쓰게 되면 아, 몇 달간은 신경 끄고 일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어.
나하고 단골이에요. 가위는 하나씩 하나에 가는데 1,000원으로 알고 있어요.
예.
저렴하네요.
작업하는 사업장은 한 몇 군데 정도 갈까요?
뭐 적게 갈 때는 서너 군데 갈 때도 있고 많이 갈 때는 한 20군데 이상 갈 때도 있고 뭐
네.
음,
최소한 대여섯 개 이상부터 많이 나온 데는 뭐 몇십 개도 나오죠.
네.
봐.
아,
그렇습니다. 비결은 바로 박리다매. 커피 한 잔 값도 안 나오는 싼 가격이지만 매일 80km가 넘는 거리를 직접 오가며 곳곳에서 주문을 받아 대박집이 된 건데요.
아,
여기에 부지런함은 덤. 오랜 고객의 주문 전화가 뜸해도 먼저 찾아가서 칼 가위 사정을 살핍니다.
현장입니다. 혹시 뭐 갈아야 될 시간이 됐나 한번 들렸어요.
직접 관리해 주시는 거네요. 칼이랑 가위를.
네. 찾아가는 서비스.
어.
칼 가위 안 쓰는 데는 대한민국에 한 군데도 없어요.
그렇지.
음.
가정집에도 초인종 눌러가지고 갈 거 있냐 물어보면 얼싸 좋다네 놓는 집들이 많아요.
다 갈아. 우리 집도 그럴 거야.
네. 저도 좀 갈고 싶어요.
어.
갈고 팔아 주문받았으니 제대로 된 실력 발휘할 텐데요.
기계 앞에 설 때는 정신을 바짝 다듬고 긴장하고 집중해야 되는데 잡생각하다 보면 다쳐요, 이게.
어.
손이 이거 다 흉터투성이에요, 보면. 여기도 흉터가 있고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잘려가지고 이 직업밖에 할 수 있는 자금이 없었어.
<gasps> 아이고.
그것도 겨우겨우 했고. 죽어나 사나 이걸 내 걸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 정도 고통으로 내가 주저앉으면 뭔 일을 하려 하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음.
쉽지 않은 일에 도전하면서 두려운 마음을 이겨낸 용기가 지금의 대박을 만든 가장 큰 비법인 겁니다.
아.
녹슬어서 못 쓰기보단 따라서 못 쓰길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게.
오늘도 값진 하루를 보낸 전설의 칼갈이 고수는 다시 길 따라 어디론가 떠나갔습니다.